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10월 9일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우리는 완연한 가을 속에서 우리 가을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2, 3주만 지나면 초겨울이라고 하죠. 11월이 된 말이죠. 낭만의 계절, 낭만 있게 보내야 되는데 참 눈 깜짝할 사이에 가을도 이제 어느덧 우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 10월 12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늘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만 늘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인연을 만난다는 것은 하늘의 축복이기도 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하늘의 축복이라기보다 운명의 길입니다. 운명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따지고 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상이 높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기대를 하겠습니다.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월 20일입니다. 10월 20일 날 야외 모임을 합니다. 여행이면서 야외 모임인데 오남역 오남호수 공원으로 직접 직결을 하시는 겁니다. 11시에 직결을 하시는 겁니다. 회비는 10,000원입니다. 지금 현재 남녀 비율이 똑같습니다. 지금 한 30여 명 됩니다. 이제 10여 명만 저희들이 예약을 받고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많아도 복잡할 것 같아서 말이죠. 제가 오늘 특별하신 분 공개군을 드립니다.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한 여인의 참 가슴 아픈 내용입니다. 본인으로서는 가슴이 아프죠. 어느 날은 이분은 말이죠. 이쁘지는 않습니다. 절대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남성분들한테는 매력적이신 것 같습니다. 이분이 앉아서 계시면 저 여성분 미팅 좀 해주세요. 저 여성분 미팅 해주세요. 남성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도 이해가 안 갑니다. 이쁘지도 않고 나는 내가 보기엔 뭐 별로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중에 어느 남성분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에디정님, 에디정님, 에디정님 전화가 와가지고 말씀해 보세요. 말씀해 보세요.
이분이 말이죠. 저한테 4시, 5시에 전화도 하고 5시에, 보통 5시 안에 전화를 해요. 그러면서 저한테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그분하고 얼마나 만났느냐. 딱 한 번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셨는데 완전히 저한테 뿅 갔어요. 뿅 간 거는 말이죠. 봐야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데 제가 객관적으로 볼 적에 새벽에 4시, 5시에 전화해가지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아니, 4, 5시에 누구나 자는 시간인데 잠자는 시간에 전화를 한다. 그것도 먹게 사랑하는 사이고 한참 사귀었다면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한 번 만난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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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그것을 나한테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 사람 조심하셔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예의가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노가다 매너입니다. 노가다 매너. 그래도 말이죠. 아무리 서로 잘 알아도 오전에는 전화나 문자하는 것은 좀 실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뭐 전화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만나지 말까요? 제가 객관적으로 볼 땐 안 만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저 만나지 않을래요. 왜 새벽 5시에 이렇게 전화를 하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에디정한테 물어보세요. 에디정한테. 에디정하고 저거 친구예요. 친구. 에디정 보면 확실하잖아요. 내가 친구예요. 그러면서 제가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니, 에디정님하고 친구라고 그러시는데 친구 맞죠? 친구 맞죠? 친구는 무슨 친구야? 여기 회원으로서 한 3번 정도 참석을 하셨습니다. 한 8, 9년 동안 그렇습니다. 그런데 무슨 친구, 친구. 친구 아닙니다. 저는 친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에디정 운영진 친구라고 하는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그 사람은 절대적으로 나를 믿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랬더니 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전화가 또 와서 에디정이 친구가 아니라는데요. 친구가 아니라는데요. 이게 정말인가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라는 거야. 에디정이 우리 집에 와서 그 양주 두 병씩이나 함께 마시고 그리고 몇 번이나 갔다고. 친구예요, 친구. 에디정한테는 얘기하지 마세요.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는 운동을 하는 사람이라 술, 담배는 전혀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외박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귀중한 일이 있어도 우리 회원님들하고 여행을 갔을 때는 그때는 외박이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외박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말 믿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요즘도 전화가 오나요? 그랬더니 예, 전화가 와요. 5시면 꼭 전화가 와가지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끊어요. 아, 나 미치겠네. 그래서 내가 미치겠네, 내가 미치겠네. 그러면 그 사람 전화 받기 싫으면 수신 좀 해놓으세요. 아니, 에디정님, 나를 사랑해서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수신정지래요? 나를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전화하지 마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전에 그 남성 되는 사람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 여자가 말이야, 친구하고 함께 갈 거니까 잘해주세요. 잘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아니, 참석을 하면은 본인이 참석을 해야지. 본인이 또 전화를 해야지. 왜 남성 의원님이 전화를 하세요? 오지 말라고 그러세요. 여기 필요 없다고 말이죠. 둘이서 짝짝꿍 짝짝꿍 돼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랬더니 말이죠. 며칠 있더니 이 여자가 전화가 왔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왜 그런 사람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 사람 사라졌어요. 어디론가 없어졌어요. 내가 소원이 있다고 그래서 밥 한 번 사주는 게 소원이라고 그래서 스테이크 정식으로다가 내가 사줬는데 그거 먹고 사라졌어요. 에디정님, 에디정님, 뭐 나한테 뭐 커플 반지 해준다, 뭐 해준다 잔뜩 바람 넣어놓고 없어졌어요.
나 미치겠어요. 나 한국에 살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하고 사랑을 많이 하셨구만. 했지? 했지? 했어요. 사랑을 했으면은 참 그것도 문제네. 사랑하는 건 하는 건데 그 사람이 아니면은 아닌 건데 왜 이렇게 거짓말을 시키냐고. 거짓말 시키는 사람 저 싫습니다. 내가 볼 적엔 그 남자가 문제가 아니라 여성의원님이 문제입니다. 정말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살기 싫다고 하셨죠. 가세요. 뉴욕 가신다고요. 가세요. 가세요. 너무나도 우리 운영진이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이 남성, 제가 사업을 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요즘에 사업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간만 보다가 이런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왜 떠났는지는, 떠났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쁜 놈입니다. 나쁜 놈. 그 스테이크 얻어 처먹고 얼마나 잘 살고 보자. 얼마나 잘 사나 보자. 제가 오남호수공원 안내 말씀을 드렸죠. 공개군입니다. 공개군을 드리겠습니다. 특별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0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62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69세 되셨는데 상당히 미인이십니다. 10년은 젊어 보이십니다. 여유도 있으십니다. 이분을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것도 걱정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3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이분도 처음에는 잘 만나는데 뭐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되는지 요즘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참 걱정입니다. 장가를 가고 싶다. 장가는 아무나 가나 사랑은 아무나 합니까? 그것도 문제입니다. 남성분 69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참석을 하십니다. 아마 이 60대, 60대 후반 여성연님하고 미팅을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이 남성분들도 오래간만에 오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간은 말이죠, 이런 추워지는 감각에 그대로 이렇게 반응을 하기도 하죠. 그러면서 감성을 이렇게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통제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 이 여성분은 감성 자체를, 감정 자체를 자기 통제가 안 되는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볼 적에는 그것이 이중성격입니다. 운영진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그 사람한테는 저렇게 얘기하고 그러면서 만날 건 다 만나고 여행 갈 건 다 가고 다 그래 놓고서 이제 와서 그래도 죽어도 사랑은 안 했어요. 사랑은. 여행은 갔는데 사랑은 안 했어요. 사랑하면 어떻고 안 하면 어때? 오히려 안 하는 게 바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